여기 많어.
<laughs>
물고기 올라왔네. 한 번 더.
귀여워. 유준이 막 엄청 관심 있게 보네. <laughs> 재밌나봐. 엄청 재밌나봐. 장난 아니야. 표정이 너무. 네. 엄마 여기 있어. 어?
들어갈까?
아니? 그 물고기 놀이 더 해봐. 물고기 되게 좋아하는데.
유준아, 물고기 간다.
물고기 한번 잡아볼까? 물고기. 유준아, 물고기.
물고기 간다.
유준이 오빠 물고기 간다 이러잖아. 그럼 표정이.
물고기 간다.
유준아, 물고기 간대.
잡았다.
물고기. 어? 오! 오! <laughs>